어머나 어머나, 반가운 이름 이홍렬 씨 나왔는데, 근데 허주연 변호사 뭐가 미안하다는 거예요 지금?
미안해할 일이 삶에서 참 많은데요. 미안하다, 고맙단 말만 잘해도 정말 많은 일들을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미안하다 해야 할 상황에서 주저없이 미안하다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홍렬 씨는 유독 이 사람 앞에서는 그 말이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에?
바로 아내인데요.
아하.
이홍렬 씨 이 말이 특히 그렇게 어려웠다는 이유가 자기가 이제 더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일하게 아내한테 미안하다고 말할 때는 언제였냐? 실수로 자기도 몰래 아내 발을 밟았을 때. 그때 미안하다고 말하고 나머지는 미안할 일이 있어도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런 이홍렬 씨가 어느덧 결혼 38년 차인데요.
어머나.
나이도 70이 넘고 보니까 이제는 아내한테 미안하다는 말이 잘 나온다고 합니다.
어머나.
그게 이 계기가 있었는데 잊지 못할 어느 날의 기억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하거든요.
네.
오랜만에 근황을 전한 이홍렬 씨 얘기를 들어보시죠.
네.
밖에 같이 외출해서 제가 아내한테 그게 좀 무시하는 발언을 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당신이 뭘 알아?
맞아.
그날은 제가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심하게 몰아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집사람 먼저 들어가고 나는 밖에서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싹 들어갔는데 방문을 딱 열어보니까 집사람이 없어요. 저쪽 침대 끝자락에 술병 하나가 외롭게 뒹굴뒹굴 하고 있어요.
뭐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그 침대 뒤쪽으로 보니까 집사람이 거기에 쓰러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술도 못 하는데 너무 속상하니까
예.
속상해서 혼자 드셨구나.
이제 술을 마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들어서 이제 침대에 올리는데 세상 무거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열심히 열심히 해서 들어서 이렇게 올렸어요.
열심히 열심히.
내가 이거를 안 하려면 앞으로는 절대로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 싸우면 안 되겠다는 생각.
그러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미안하다는 말은 어느 시점에 나이가 좀 들어야 되지 않을까.
예. 예.
아니, 미안하다는 말이 시점이 어딨어요. 이제 전 국민에게 사랑꾼으로 각광받고 있는 박성배 변호사님 보실 때 정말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요.
예, 아내가 이홍렬 씨보다 7살 연하라고 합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시점이 이홍렬 씨가 신인 개그맨 시절이고 아내가 고3으로서 신문사 실습을 오게 된 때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이홍렬 씨가 아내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했다고 하는데 아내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는데 부담스러워하면서 그렇게 두 사람은 그대로 헤어졌답니다.
아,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7년이 지난 어느 날 우연히 이 아내를 이홍렬 씨가 다시 만나게 되는데 바로 아내가 여전히 같은 신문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어머나.
우연히 다시 만난 날 이홍렬 씨는 아내를 다시 만나자마자 손이 휴대전화 진동 오듯이 심하게 떨렸다고 합니다. 너무 좋아서 심하게 떨렸다는 의미로 보이는데 그렇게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행복도 잠시였답니다.
네. 아, 왜요?
그 이유가 이홍렬 씨가 이홍렬쇼로 한창 잘 나가던 때 아내와 두 아이를 모두 미국에 남겨놓고 혼자 와야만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좀 특이하네요. 최진봉 교수님.
예.
미국에 홀로 남은 게 아니라 아내분과 아이를 미국에 남겨놓고 한국으로 혈혈단신 왔다.
예. 돌아온 거죠. 그러니까 이홍렬 씨가 이홍렬 씨를 마치고 가족들과 함께 미국으로 간 거예요.
네.
일단 갔는데 가면 이제 같이 돌아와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돌아오지 않고 이랬다고 하는 겁니다. 가족들과 다 같이 미국에 공부하러 갔는데 아내가 계속 남아서 공부하면 안 돼? 라고 묻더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 들죠, 미국에서. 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그냥 허락해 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이들까지 미국에 두고 혼자 한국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아하. 기러기 생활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허.
생활비를 보내줘야 되잖아요.
돈 부지런히 벌어야 될 텐데, 네.
그렇죠. 학비나 생활비를 보내줘서 아내와 아이들 세 사람의 학비와 생활비를 계속 보내주고 본인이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와, 등골 휘어졌겠다. 네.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한 거죠, 결국은.
네.
그래서 이 아내 되시는 분이 큰 감동을 받았대요, 거기에.
네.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평생 잘하겠다고 고마움을 표했다고 해요. 근데 거기까지 좋습니다.
아하.
왜냐면 아내 입장에서 남편이 정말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부양을 했으니까요.
왜 안 그러겠어요, 진짜. 네.
그런데 그러면 이홍렬 씨는 과연 아내에게 고마움의 표현을 많이 하고 살까요?
많이 하겠죠.
궁금합니다.
네, 많이 하겠죠.
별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왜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 안 하는지.
네.
아까도 보셨잖아요. 아니, 미안하단 말을 평생 안 한다잖아요.
네.
이제 와서 한다는 거 아니고.
아하.
아니, 나이가 많고 적고가 미안한 말을 하고 안 하고에 무슨 연관성이 있는 겁니까, 대체?
네. 네. 아내분한테는 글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박성배 변호사님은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 상황이에요. 아니, 아내한테 왜 미안하다고 정말 감사해, 사랑해 이 표현을 못해. 근데 지금 아내분한테는 그렇게 표현 못하는 이홍렬 씨가 이분한테는 아주 아주 잘한다는데 누굴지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하재근 평론가님, 저런 게 아내분 입장에 속상한 거예요. 아니, 후배들한테는 <laughs> 감사한 말을 잘도 하면서. 아, 근데 또 놀라운 게 칠순잔치.
예.
와, 동안이시네요, 진짜.
예, 정말 동안이시고 이제 그리고 개그맨 코미디언들 사이에서 선배를 챙기고 선후배 문화가 굉장히 또 크거든요.
아,
유난히 더 강하기도 합니다. 선후배 문화가.
이른바 군기가 세요, 거기도?
군기가 세기도 하고 선배를 많이 또 챙겨드리기도 하고 후배를 많이 또 챙겨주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많은 후배들이 저렇게 또 이홍렬이라는 전설적인 선배를 저렇게 챙기는 아름다운 모습도 나타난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후배들한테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부인한테는 왜 그 쉬운 말을 못하는지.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아까 부인이 쓰러져 있는데 내가 들고 옮기려다가 어우, 너 세상 무겁다 그래서 다음부터 이러지 않으려면
그런 표현도 방송에서 하면 안 되죠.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은 결국 본인의 허리 건강을 위해서 <laughs> 미안하다는 말을 한다는 뜻인가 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째 뭐 물론 농담으로 그렇게 했을 것이고 앞으로는 후배들한테 남들한테 하는 것만큼이나 본인의 부인한테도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면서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저 사진 보니까요, 유인경 평론가님, 이홍렬 씨는 뭐 이 나이에 비해 동안인 것도 놀랍지만 저 사진 한 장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게 우리 코미디계의 산 역사네요, 진짜.
그렇죠. 그 역사를 제가 보고 자랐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예. 수많은 코너를 만들어갖고 뭐 임하령 쌤이랑 같이 무슨 헌욱도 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 그 요리 프로라고 참참참참 막 이것도 했었고요.
그죠? 참, 참, 참! 고개 돌아가면 맞고, 네, 그렇죠, 네.
또 하나는 제일 아직도 기억에 남는 거 이홍렬 씨를 남자보다 할머니를 기억한 분들이 많습니다.
아, 맞아요.
기곡산장에 할머니로 나왔고 맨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귀곡산장, 네.
저처럼 뭐 필요한 거 없음?
<laughs> 없어?
<laughs> 네, 없음 말고 <laughs> 있으면 말하랑 깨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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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laughs> 맞아요. 뿅뿅뿅.
예, 그래서 기곡산장 귀여운 할머니가 이제 1954년생이니까 만 71살이 되셨어요.
야,
지금 또 새롭게 70대를 화려하게 하고 있는데 고맙다는 말씀은 한마디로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부인에게.
그러니까요.
네.
야, 정말로 이 아내분의 사랑 덕분에 그래도 이렇게 세월이 흘러도 많은 사랑을 시청자분들께 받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 감히 해봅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하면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